예, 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그 봉고 쓰리 차량이 들어왔는데요. 이 차량이 이제 그 클러치가 무지하게 뻑뻑하고 클러치를 이렇게 밟으면 이게 무릎이 아플 정도예요. 관절염 걸릴 정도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호소해서 고쳐달라고 이제 해서 제가 이제 작업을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클러치 디스크 삼발이를 일단 점검하고 또 교환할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또 제가 작업하는 방법과 또 여러분들이 하는 것과 방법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누가 더 기술이 좋고 누가 기술이 조금 저 진보적이지 않거나 또 좀 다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방법을 이제 서로 누가 잘하고 잘못했다 또 아니면 더 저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 여기에서 하는 방법은 이거구나. 그러면 내 방법은 어떤 방법을 추구할까 하는 것만 이렇게 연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공유할 때는 아, 그 사람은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방법으로 하는구나 하고 생각하셔야지, 저 사람은 뭐 기술이 좋거나 아니면 기술이 미흡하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미흡한 점이 있으면 자기들 또 나름대로 노력을 하시면 되고, 또 이 H모빌에서는 이런 방법을 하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편안하게 다른 사람들이 일하는 업장에서 일하는 걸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오늘 저는 이제 이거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그 일요일인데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작업하는 모습과 또 시간, 또 작업하는 광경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뭘 준비하고 이 차가 와서 막 하는 게 아니라 리프트에 딱 떠놓으면 필요한 연장이 있든지 없든지 그냥 가져다가 빨리빨리 하려고 그렇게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 오늘도 그렇지만 언젠가는 다 준비하고 세팅하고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지 나도 편하거든요. 막 자꾸 시간이 가는 게 너무 급하니까요. 마음 졸여지니까요. 자, 자, 먼저 조인트를 떼요. 이걸 돌리고요. 조인트를 떼고 비트를 풀러서 끓는 거는 자기 위치에다가 놔두면, 아, 그 자리 거는 그 자리로 들어가고 왼쪽 거는 왼쪽, 오른쪽으로 그렇게 편리합니다. 빨리 작업할 땐 그게 나아요. 다 섞어 놓고 하지 말고요. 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이렇게 그래. 저 이쪽에 이렇게 두고 미션을 탈거했을 때 오일이 새지 않도록 이렇게 조인트를 이렇게 꽂아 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션 작업할 때 편할 수 있도록 음, 카바를 뗄 거예요. 카바를 떼고 작업하는 게 저한테는 훨씬 좋죠. 그리고 이제 어제 밤에는요, 그 몽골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그 몽골 돌 집에 돌 집에 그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 초청 받아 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서 음식도 얻어 먹고 또 어떤 그, 그, 그들 문화 속에 이렇게 주-, 구경도 하고 그들 문화를 보고 또 그 여-, 여러 가지 그 배울 점도 많았고요. 또 그 어떤 그 연민도 느껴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음식을 그 마-, 많이 그 시키지 않고요. 대략 한 사십 명분을 시킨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오, 와서 먹기는 한 육십 명 정도 먹었어요. 그래서 엄청 조촐한 데였지만 그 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시킨 양보다 많은 사람이 먹었음에도 음식도 이렇게 많이 남았고 또 충분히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 서민들의 삶과 애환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이제 느끼면서, 또 술도 막 이렇게 술도 막 잔뜩 먹고 이렇게 하는 데가 아니고요. 보니까 그 살살 먹으면서 그, 그 없는 사람들이 소박하게 그냥 겨우겨우 그 십시일반으로 돌잔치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무엇을 선물할까 하다가 아기 얼굴을 이제 그 인물화를 그려서 선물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그 대신에 그걸로 선물하는 대신에 저는 한 가지 그 뭐 그 별도의 그 뭐 축의금은 내지 않아도 되겠다 뭐 이런 속으로 생각을 하고 그걸 열심히 그려가지고 한, 한 세 시간 작업해서 이제 가지고 갔어요. 그랬는데 가니까 아, 분위기가 애기도 그 타인이 안아줄 때 울드, 울던데요. 애기가 그 소, 소리 없이 이렇게 응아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훌쩍 훌쩍 그냥 조용히 헉 헉 이렇게 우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아, 너무 참 가슴 아프다 하고 쟤한테 그 인물화를 내가 하나 그려줬는데 칭기스칸 후예라 생각을 했는데 따로 또 조의금을 내야겠다 하고 오만 원을 냈어요. 왜냐면 뭐든지 부족한 데서 그 문화를 즐기다 보니까 그 사람들도 뭐 하다못해 뭐 건배사도 하나도 없고 위하여 뭐 건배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조용히 있는 거를 보고, 야, 이게 몽골에는 사실 음식, 음식에 바, 고기가 안 들어가면 밥이 아니랄 정도로 거기는 고기 문화거든요, 몽골은. 근데 어떻게 너무도 적은 음식으로 이렇게 풍요롭게 잘 노는지, 제가 그걸 이제 오만 원을 냈죠. 내고서 속으로 또 아유, 이런 데서도 불러주는 거 보면 그래도 이제 지역 유지인가 보다 뭐 이런 그 자긍심도 들기는 했어요. 했는데 하, 풍족한 게 먹지 못하고 애기도 왜 소리를 질러 울지 못할까, 그냥 흐느끼면서 그 울을까, 이런 거를 보면서 누가 애가 이제 졸리고 힘들고 그러면 흑, 흑, 흑 이렇게 흐느끼는 목소리를 들어서 오만 원을 내가 줬어요. 따로. 너무 가슴 아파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잘 다녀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요.
참고로 거기서 이제 갔다 와서 저는 집에서 라면을 한 두 시쯤에 영상 작업 같은 거 끝난 다음에 두 시쯤에 그 라면을 하나 끓여 먹고 잤죠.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힘-, 힘들게 살고 또 열심히 일하고. 그래 부부간에도 보면은 막 너 잘났니 나 잘났니 해도 보면은 가장 불쌍한 사람끼리 틱툭택툭거리면서 그냥 그게 사랑이죠 뭐. 틱툭택툭거리면서 이 서로 사랑의 표현을 그렇게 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거기도 부부가 그냥 외국이다 그런지 더 조용조용 사는 것 같고, 여러 가지 하여튼 막 그 정비할 때도 그 가급적이면은 그 될 수 있으면 그 부담 안 느끼게 해주려고 상당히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아무 부담 안 느끼게 해주는 것이 제가 도울 수 있는 전부인 것 같아요. 하, 고객님들 개개인적으로 따지면 다 아프죠, 마음이. 그런데 이제 보면은 그런 걸 감안해서 이제 막 고쳐, 뭘 고쳐주고 때로는 막 욕도 잔뜩 얻어먹고 그래요. 그럴 때 하는 얘기가, 나는 이제 고객을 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하고 다 해서 내 마음을 성심성의껏 했어요. 그런데 고객은 이제 그 비용 이제 하나도 안 깎고 네가 백 원 달라면 백 원 줬고 이백 원 달라면 이백 원을 줬는데 나한테 이따위밖에 못하냐고 그러죠. 그러면 이제 저는 그런 말 하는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천 원짜리를 백 원에, 천 원짜리를 백 원에 그 고쳐주는데 고객님은 안 깎으신 거 맞아요. 그리고 십 원짜리를 일 원에 고쳐주느라고 아주 고생했는데도 고객님은 안 깎았죠. 그런데 안 깎은 거보다 깎을 수 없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걸 갖고 계속해서 나를 하나도 안 깎고 달라는 대로 다 줬다고 소리 지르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고객님도 조금은 그 넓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해줘서 힘들어서 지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또 다른 걸 뭐 볼트를 조여주고 찌걱거리는 거 기름을 찾다 그래서 지금 문 닫은 상태를 못 한다 하면 막 이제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서비스로 무엇을 해주기로 했는데 그게 그렇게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신형차로 나온 것들을 예를 들어 오일 갈면서 환경 필터를 갈아주고 서비스를 했다. 그러면은 그게 없으면 우리한테 돈으로 물어내라. 그거는 서비스 차원에서 해준 건데 판매가 되지 않는 차는 우리가 서비스 제공할 수 없다. 이렇게 해도 그러면 그래도 그 서비스 받은 만큼 돈으로 물어내라 하면 그렇게 이제 따지시기도 하죠. 그러면은 너무나 이제 답답하기도 하고, 이 애환이 없는 삶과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모두가 고통 속에서 서로를 아끼는 거는 그 사람을 조금 이해해주고 또 그 사람도 이, 서로를 이해해주고 그렇게밖에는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위로해주지 않으면 절대 안 되는 존재입니다. 사랑은 사랑과 사람과 사랑은 두 가지는 위로 속에서 나오는 거지, 위로가 없고 그냥 무조건 너, 너는 누구보다 못해. 나, 남편들도 분명히 그러잖아요. 너는 어떤 그 타, 탤런트 연예인보다 뭐 못났어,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뭐 어떤 여자는 살림도 잘하고 남편도 성공시키고 돈도 백 원 갖다 주면 알뜰하게 살아가지고 일 년 뒤에는 천 원도 만들어 놓고 이러는데, 너는 그렇게 못해. 남자도 여자한테 바, 바가지 긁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자들은 잘 또 바가지 안 긁잖아요. 남자한테 그 잘만 해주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신랑이 다른 데서 기 안 죽고 잘 살고 또 열심히 또 다른 사람과 융화를 잘해서 그 수익도 창출하고 호강, 나중에 호강시켜 주겠지 뭐 이렇게 다 여자들은 생각하는데 남자들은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자들이 대부분 문제가 많지 여자들이 많은 건 아니라는 걸 우리 남자들이 오늘 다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잘해보려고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면은 휴일인데 그 직장에서 또 어떻게 해서 일을 할까 막 궁리를 하고 있죠. 쉬어도 쉬는 게 아니잖아요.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면서 내일은 또 어떻게 하면 또 뭐 주류업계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또 술을 좋은 술을 저렴하게 잘 살까 이런 거 걱정하고, 옷, 옷을 취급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또 옷을 좋은 걸 사다 저렴하게 할까 이렇게 해서 쉬는 날도 그 근로 노동의 연장 뭐 이런 식으로 살고 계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많이 노력하기 때문에 그 가정과 그 회사 그거를 잘 이끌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곧 우리나라를 지금 위대하게 만들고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 작은 거 라면 한 그릇으로 집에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거, 그건 불쌍한 게 아니라 위대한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출근 준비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물도 한 잔 따끈히 마셔주고 있는 것도 다 국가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대합니다. 자, 나도 위대해지기 위해서 이 미션을 지금 빨리 내려서 빨리 고쳐갖고 빨리 고객님한테 주면 저도 그만큼 노력, 국가를 위해 노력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잘 또 트랜스미션을 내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제 거의 그 대략적으로 십 분? 십 분 정도의 미션을 내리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예, 십 분 정도. 예, 이따가 오세요. 자, 지금 또 이렇게 계산서를 끊어달라는데 계산서를 안 끊어준다고 또 막 난리 하는 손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계산서를 뭐냐면요, 저분은 어, 이십오만 원짜리를 고치는데 십오만 원을 내고 만 오천 원을 내니까 <laughs> 계산서를 끊어달라는 거예요. 세금 계산서를. <laughs> 그래가지고 알았다고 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참 잘해도 항상 더 잘해야 되고, 그게 삶이기 때문에. 어떻게 아다리가 딱 그렇게 되잖아요. 이십오만 원짜리 정비한 걸 돈 없다고 십만, 십오만 원에 해란 걸 만 원을 주면서 네가 달라는 거 다 줬으니까 현금 계산서를 이제 세금 계산서를 끊어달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했는데 지금 그거를 집에서 얘기하면 집에서는 지금 미친 짓 하는 거냐 뭐 하냐 막 난리 지금 물건 까먹고 하고, 그래서 <laughs> 중간에서 아, 세금 계산서를 어떻게 <laughs> 끊어줘야지 이런 거에 이제 제가 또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저런 거를 전혀 자기는 생각지도 않고 저한테 엉뚜당뚜한 말, 남들이 해주지 않는 거 받은 고마운 서비스는 아예 생각지도 않는 거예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저 위에 있는 볼트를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자, 어, 여보세요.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이따가 이따가 내가 지금 다른 차 그, 그 클러치 디스크 작업하고 있는 게 있어갖고 이따 전화할게. 그래 그래 그래. 어, 수고. 어, 왔어. 어, 이따 그건 가다가 지나가다 가져가. 가져가서 낄 수 있으니까. 그래 그래. 어, 어, 어. 자, 이게 벌써 툭 떨어져야 될 시간인데 아직 떨어지질 않고 있어요. 제가 오늘은 조금 그 조금 일 속도가 더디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얼른 툭 하고 떨어뜨릴게요. 음. 자, 이제 작업, 작업이 이제 슬슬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자, 이제 미션이 딱 늘어붙어 있던 데가요, 벌어졌어요. 자, 자, 다시 앞에서 한 번 더 밀어서, 자, 자, 이렇게 미션을 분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 분이면 작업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거죠. 이제 삼발이 디스크 탈착해 보겠습니다. 왜 그렇게 클러치가 뻐거웠는가? 클러치가 뻐거워지는 이유는요, 디스크 판이 무척 얇아져요. 그럼 이게 이 요걸 갖다가 우리가 부채살이라고 하거든요. 이 살이 튀어나오게 돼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가벼운데 튀어나오게 돼가지고 밟히는 장력도 힘들고 들어가서 눌러서 그 무부하를, 부하가 안 걸리게 시켜주고 전달해주는, 부하가 또 걸리게 이렇게 해서 동력 전달을 해주고 끊어주는 그 무부하 작용, 이런 것들이 할 때 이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 움직이는 긴 것이 뻑뻑해지게 변하는 거죠. 이 디스크판이 다르면 이게 튀어나와서 더 많이 힘차게 꽉 밟아줘야 되는 거죠. 그 원리입니다. 그러네요. 다 달아 있어요. 이 홈이 이게 깊어야 되는데 다 수평이 그냥 다 없어져 버린 상태예요. 이 틈이 하나도 없어져 버리고 지금 이렇게 그 매끄럽게 이 홈이 깊어야 되는데 다 닳아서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상태에서는 아직까지 그, 그 일명 스베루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차가 안 나가고 미끌러지는 거. 그 클러치를 떼어도 천천히 가고, 클러치를 오히려 악셀레터를 바-, 밟으면 더 안 나가고 놓으면 오히려 조금 더 나가는 듯 하는 것이 이 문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디스크 산발이를, 이것이 디스크고 여기 산발이라고 그래요. 이 두꺼우 다 달았으면 이게 많이 튀어나오고 새 거를 끼게 되면 안쪽으로 이렇게 푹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볍게 살랑살랑 움직이는데 툭 튀어나온 걸 억지로 누르려면, 그래서 클러치가 뻐거운 이유입니다. 자, 이제 부품을 가져오고 또 이제 조립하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